지귀연 판사에 대해서 윤리감찰관실인가요?
예.
거기서 지금 조사 중에 있죠?
예, 지난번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지난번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일 차적인 조사는 끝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조금 더 확실히 하기 위해서 공수처에서 수사 중인 상황을 지켜보고 그에 맞춰서 계획을 세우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그 결과는 언제 나옵니까? 지귀연 판사는 사월 달에도 개인적인 사유로 재판을 이 주간 안 한 적 있지 않습니까?
예.
분명히 그때 처장님도 확인해 주셨죠. 지금 혹서기에 여름에 휴정을 이 주간 휴정하죠.
그렇습니다.
지귀연 판사 재판부도 휴정합니까?
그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아니, 내란 사건 재판을 하는데 껌이 겨우 구속을 해가지고 육 개월 연장을 시켜놨는데 이것조차 또 허비할 생각입니까?
법정 휴정 제도 이 주간의 기간은 이천육 년도 정도에 법원의 입장이 아니라 변협에서 이제 변호사들과 당사자들의 편익을 위해서 그렇게 해서 예.
그래, 그래도 구속 사건이라든가 구속 피의자, 피고인, 특히 이 내란 사범은 지금 국민들이 지귀연 판사가 내란수괴 윤석열을 봐준다는 국민들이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.
예.
정말 하-, 일주일에 네 번, 다섯 번씩 재판을 해도 부족할 판에 휴정기 다 쉬고 언제 재판합니까?